자, 여러분 제가 못생겨 보이는 춤 한번 춰볼게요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안녕하세요, 흑우탕탕입니다. 여러분, 자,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, 엽서를 읽어드릴 것이지요. 자, 먼저 봅시다. 씨케이에스에이치님, 탕탕님은 돼지가 아닙니다. 응, 나 속어. 판사님은 수민님입니다. 아, 수민님 맞죠? 인정합니다. 탕탕님은 뭐요? 뭔데? 레지던트 의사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응, 정답이고. 자, 다음 분. 어, 아가님 팬이에요. 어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커피 마신 판다. 이 편치는 X년부터. 야, 스팸 보내지 마라. 아, 진짜 커마판 죽었다. 아주 상세한 분이네요. <laughs> 자, 김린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탕탕님 사랑해요. 저도 사랑하고요. 자, 항상 열심히 유튜브 활동해주시는 것도 감사해요. 어, 저도 사랑합니다. 망, 감사합니다. 매일 탕탕님 영상 챙겨볼게요. 요즘 잘 안 보, 아, 잘 안 본다고요? 몰아서 보세요 빨리. <laughs> 아니, 그래도 사랑합니다. 자, 다음 분 멍구님, 탕탕티비 항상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음, 고맙고. 강화강 안 본 거 안 비면. 자, 어필이나 추리 많이 배우고 있어요. 감사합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. 항상 재밌고 좋은 전략 추리 방법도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 사랑합니다. 오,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이 닉네임 안 보입니다. 김락성 도청판 너무 후덜덜한 스펙에 팔픽의 추리에 산인 본인 너무 어려워요. 영상 잘 봐. 영상 나와서 영광입니다. 접점 받아주세요. 삼멍구 뻥뻥. 자, 멍구님인가 봐요. 자, 감사합니다. 샨샤 탕탕 아랑해. 아우, 감사합니다. 우리 길마님 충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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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. 자, 자이언우님 리액션 좀, 음, 뭘 시키는 거냐. 그래서 춤을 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무슨 요즘 이러고 막 추던데, 막 이러고 막 추던데, 막 이러고 추던데 <laughs> 뭔지 모르겠고. <laughs> 죄송합니다. 자, 아, 현타 왔다 얘야. 자, 자, 가망님, 탕탕님 영상 맨날 보는 시청자로서 댓글 다는 것마다 대대 달아주시고 판 항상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최근 카톡 마피아 출연 실패했지만 항상 잘 보고 있어요. 흑우팩 운빨 정말로 실패하시길. 야, 이거 한국어 끝까지 읽어보라니까 이거 약간, 야, 망하라고요? 저 성공할 거고요. <laughs> 아니, 근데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가망님 감사합니다. 자, 오브이오 이거 비둘기 같네요. 쟤네 귀엽다고 했어요. 음, 귀엽긴 한데 내가 더 귀엽고. 아, 죄송합니다. 개소리고요. 자, 자, 조담님 탕탕이다. 응, 나 탕탕 맞고. 자, 조담님 일쾌 무엇. 아, 엽서 보내기였나 보네요. 응, 안 고맙고 그런 뭔가. <laughs> 자, 모로님, 아, 탕탕님 팬이에요. 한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. 흑우가 되어주세요. <laughs> 이건 그냥 선물입니다. 어우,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사랑합니다. 자, 최준이 흑우 탕탕입니다. 아, 해드렸고요. <laughs> 자, 주용님, 야, 이거 뭐야 이분. 야, 쩌는데? 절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돌렸다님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. 아우, 사랑합니다. 사랑해요. <laughs> 자, 저격지령님 탕탕형 사랑해. 어, 나도 사랑한다. 아, 근데 남자네. 응, 안 사랑한다.
<laughs> 자, 샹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 마담 영상 강화 기대할게요. 탕스터 가자. 응, 탕스터는 못 갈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정말 감사합니다. 진짜 이거 비싼 엽서인데. 자, 템무님, 와, 이분도 뭐야? 와, 야, 좋은데요? 야, 진짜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어우, 너무 좋고 여러분. 아, 고맙습니다. 자, 이렇게 엽서 많이 봤으니까 춤 하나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, 자, 여러분 제가 못생겨 보이는 춤 한번 춰볼게요. 육, 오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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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징. 자, 저 원래 잘생겼는데 못생겨 보이죠? 자. <laughs> 자, 다음 분. 자, 지갑차님, 시한부의 가오가 함께 하시게. 응, 안 된다. 너 혹시 그 유튜브닉 신, 시한부니? 아, 진짜. 자, 다음 분. 자, 큐피드님. 자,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. 탕탕님 화이팅. 어우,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아잉님, 유명한 흑우님을 확성해서 만나뵈서 다 영광입니다. 아, 저 이분도 유튜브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. 자, 뻘우님. 자, 이름 참 어렵네요. 탕탕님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. 진짜 감사합니다. 자, 가망님 항상 영상 잘 보고 있어요. 응원하는 마음에서 지박 시한부 뜨시길 바래. 아니 왜 내 팬들은 다 내가 강화 망하길 바라. 진짜 이 자식들이 진짜, 아, 이 무서운 놈들이네. 흑우 탕탕입니다. 자, 읽어드렸고요. 자, 제이알님이라고 부르겠습니다. 제이님 팬이, 어우, 너무 감사합니다. 근데 닉네임은 좀 무섭네요. <laughs> 자, 렌님, 어, 이거 무무 뭐야. 어우, 고맙습니다. 어우, 깜주여불, 어우, 정말 감사합니다. 어우, 대디는 저고요. <laughs> 자, 여러분 엽선 다 읽어드렸고요. 아까 그 못생겨 보이는 춤 한 번만 더 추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얼마나 제가 못생겨 보이나 보세요. 어징 어징 오징 오징. <laughs> 아, 진짜 못생겨 보이죠? 진짜 오징어 같아 보이는 흑우 탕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뿅.